안녕하세요, 쥬얼리짱입니다. 이번 주는 기온이 많이 올라 따뜻한 봄날씨였는데 역시나 불청객인 미세먼지도 많았던 한 주였습니다. 그나마 주말에는 날씨가 한결 좋아지긴 했지만 바람이 많이 불어 또 좀 쌀쌀해졌네요. 오늘은 충남 예산군 용골산 중턱에 있는 탈해사를 가려고 나왔고요. 아산시 배방읍 행정복지센터에서 동료들을 만나기 위해 달려가는 중입니다. 배방역 사거리를 건너고 있는데 로드바이크 동호회 회원들도 라이딩을 가나 봅니다. 빠르게 제 앞을 지나쳐 가네요. 배방읍 행정복지센터에 도착했습니다. 서로 인사도 나누고 출발에 앞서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간단하게 근육도 풀어주고 주의사항을 전달한 후 단체 사진도 찍고 그러고 출발합니다. 그럼 오늘도 쥬얼리짱과 함께 달려보실까요? 출발을 했고요. 저 포함해서 오늘은 6명이 같이 갑니다. 오늘은 바람이 좀 많이 부는데 라이딩하기 괜찮을라나 모르겠네요. 일단 가봅니다. 와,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성환이 쟤 뭐야, 못 간다 그러더니 잽싸게 가는구만. 아유, 경사 보니까 올라가기 싫지. 아, 너무 힘들어. 그래도 잘 올라가네. 아, 언덕 올라오기 빡시다. 한 차례 언덕을 내려오니까 좀 한산하네요. 평지길이라 편하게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곳은 온양 초사초등학교 앞입니다. 갱티고개로 올라가는 중이고요. 다들 힘내요.
힘내요.
특히 앞에 가는 친구 힘줘.
네.
다음 주 100km 타려면 좀 올라가야 돼.
네. 100km 가능할까?
가능해. 이제는 기어도 다 털었고 순전히 나 혼자만의 싸움입니다. 천천히 올라가면 되겠지요.
지금 이곳은 갱티고개입니다.
오케이.
갑시다.
Go go go.
갱티고개 다운힐 시원하게 내려갑니다. 열명이고개 방향으로 갑니다. 이 길 좋죠? 예, 달리기 좋아요 여기. 이제는 햇빛도 많이 나고 땀도 나고 쉬엄쉬엄 갑시다. 아, 근데 아무리 봐도 길이 너무 좋아. 임도 입문용 코스야 여기 완전히. 임도길 다 통과했습니다. 다시 도로와 합류하네요. 지금 이 고개가 송악면과 도고면 경계 지점입니다. 이제부터 도고면 오암리로 내려갑니다. 화천 1위 양천 버스 정류장을 지나면 한 200m만 올라오면 이렇게 오른쪽으로 임도길이 나옵니다. 다시 임도길로 들어갑니다. 다시 달려보입시다. 간만에 라이딩 오셨는데 어때요?
아, 이거 힘들어요.
<laughs>
자주 와야 되는데 이제 봄 됐으니까 와야지.
겨울에 계속 안 탔어요?
다리 다 교통사고 나가지고 8개월
아, 계속 그 신고, 이따가 신 거예요 그러면?
무릎 인대 파열돼가지고.
그럼 이제 조심해야 되겠네 다시.
아, 이제 뭐 8개월 지났는데.
그래도 언덕이 높고 낮고 아무 상관이 없어. 경사도도 크고 작고 아무 상관이 없어. 다 힘들어.
다시 출발합시다. 고! 출발! 또 좀 쉬었더니 몸이 좀 괜찮아졌네. 역시 언덕길 올라오고 나서는 조금씩 쉬어줘야 돼. <laughs> 지난주보다는 훨 낫다.
아, 그러게요.
천천히 가서 그런가?
아, 좋아요.
지난주는 너무 힘들었어.
그리고 임도 오랜만에 타니까 너무 좋기도 하고.
어떻게 뭐 마댕은 겨울 동안 자전거 좀 많이 탔어?
아, 저요? 아, 일주일에 한 번 타려고 했는데, 아, 잘 안 되네, 형님.
안 돼?
아, 야, 이 길이구나. 아니야, 내려가서 쭉 올라와야지.
지금 이곳은 잔돌고개고요. 오른쪽으로 올라가면 도고산 정상으로 갈 수 있습니다. 지금 이쪽 임도길로 왔어요. 어떻게 뭐 이제 탈해사로 바로 가는 겁니까?
저기 어떻게 해요?
자주자주 <laughs> 자주자주 쉬니까 좋긴 하네. 항상 느끼지만 언덕길은 힘들어요. 하지만 내리막은 순식간에 내려갑니다. 수철리로 내려왔고요. 이제 수철 저수지 앞에 도착했습니다. 왼쪽으로 보이는 저수지가 수철 저수지입니다. 여기 도로를 새로 다 깔았나 보네요. 이전에 왔을 때는 이 도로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잘 해놨습니다. 다시 이곳에서 사진 좀 찍고 그러고 갑니다.
흔들린다. 자, 하나, 둘, 셋. 아자!
아짜!
예!
잘 찍어봐.
하나, 둘, 셋.
이제 탈해사로 올라갑시다. 저기 앞쪽으로 탈해사가 잘 보여요.
형님, 작년에 요만큼.
고고! 탈해사 올라갑시다.
이런 건 몰랐지.
<laughs> 이제부터 탈해사 고개 시작이 됩니다. 뭐 까이거 힘들다 그러면 힘든 거고, 안 힘들다 그러면 안 힘든 거고, 젊었을 때 해봐야지 언제 해보겠어.
천천히 가야지.
천천히 가.
천천히. 아유, 힘들어.
<laughs> 아유, 이제 헤어핀 2개 지났어. 한 100m 간격으로 계속해서 헤어핀 구간이 나옵니다. 이제 반 정도 올라온 것 같습니다. 다들 힘내. 시작이 반이라고 반 왔어. 거의 다 온 거야. 가도 가도 끝없는 헤어핀 구간 끝이 났으면 좋겠구만. 아직도 한참을 더 가야 됩니다. 탑이 나왔단 얘기는 고지가 멀지 않았단 얘기입니다. 진짜 다 와갑니다. 헤어핀 구간 12개는 더 넘은 것 같은데 예산 용굴산 중턱에 있는 탈해사에 도착했습니다. 우리 멍멍이 친구가 어지간히 짖어대네요. 여기는 탈해사입니다. 아, 스님께서 커피를 주신다니까. 주셨네.
네? 커피?
아, 잘 먹겠습니다.
와.
고맙습니다.
어우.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우, 선생님 감사합니다.
이야.
와.
준철이 좋아하는.
아, 믹스 커피네. 어우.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유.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와.
야, 커피 한 잔 딱 들고.
자, 믹스 커피. 믹스 커피.
좋아요.
아. 오케이.
이 헤어핀 구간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탈해사 내려오는 길 쉽지 않아요. 올라갈 때는 힘들어서 그러지만 내려올 때는 아찔아찔합니다. 신례원으로 내려왔습니다. 계속해서 달려갑니다. 용굴천 뚝방길 따라 계속 달려가고 있고요. 이제 평지길이라 편안하게 달리고 있습니다. 무한천 생활체육공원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계속 뚝방길 따라갑니다. <laughs> 그래도 천천히 쉬면서 가니까 달릴만 하지?
예?
쉬면서 가니까 달릴만 하지?
예. 괜찮았어요. 호핑할 때도 천천히 올라가니까 쉽더라고요.
그래, 천천히 가면 괜찮아. 차 온다. 왼쪽으로 보이는 하천이 무한천이고요. 예당 저수지에서 내려온 물입니다.
도구에서 다 먹는 게 낫겠다, 야.
오늘도 역시나 징검다리 건너갑니다.
아, 이제 아까 얘기했어.
이제 무한천을 벗어나서 도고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MTB로 달리는 거기 때문에 이런 녹록길 참 재밌어요. 울퉁불퉁 하면서도 잘 달립니다. 왼쪽으로 세계꽃식물원을 끼고 달리고 있습니다. 세계꽃식물원을 벗어나서 200-300m 달려오면 왼쪽으로 이렇게 태양광 자전거 도로가 있습니다. 예전에 장항선 기찻길을 자전거길로 만든 길입니다. 도고 창고 커피앤베이커리 카페에 도착했습니다. 지난번에 여기서 쉬었던 기억이 나네요. 도고 노인복지관을 지났고요. 계속해서 도고 온천 방향으로 가는 중입니다. 오늘은 이곳에서 점심으로 국밥 한 그릇 합니다. 이제 도고면에서 선장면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한낮에는 기온이 많이 올라 햇빛이 좀 뜨겁긴 한데요. 그래도 바람이 많이 불어서 그렇게 많이 덥지는 않습니다.
선장면으로 진입을 했고요. 가로수로 있는 산수유에 노랗게 꽃몽우리가 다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비록 낮은 언덕이지만 오르락 내리락 하는 구간은 다 끝났고요. 신창 태양광 자전거길로 들어왔습니다. 오늘 라이딩의 힘든 구간은 다 끝났고요. 신나게 달려갑니다. 여기는 옛날 신창역, 내리실 문은 없습니다. 이제 곧 한 명씩 헤어질 건데 마지막 찍어놔야지. 아, 우리 고생했어요. 항상 리딩하느라 고생이 많어. 아직 한참 <laughs>
형도 고생 많아요. 최고입니다.
올해도 재밌게 타야죠.
고생했어요, 형님. 예. 아이고, 지금 기둥.
아유 참. 에, 수고하셨습니다. 들어가세요. 에.
예, 고생했습니다. 예. 들어가세요.
아산 그린타워까지 다 왔네요. 한 바퀴 둘러서 나갑니다. 체인이 끊어졌어요.
야.
수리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인사 해야지. 모두 수고했어요.
네, 가세요, 형님.
에, 먼저 갈게요 그러면.
네. <laughs>
다음 주에 봐요.
그래요.
체인.
<laughs> 저는 바로 이어서 다른 일정이 있어 시간이 촉박하여 체인 수리할 때까지 기다리지 못하고 먼저 갔습니다. 멤버들한테는 미안하지만 시간이 바쁘다 보니까 어쩔 수 없네요. 고프로에 잘 찍히던 영상이 SD카드 에러가 나버렸네요. 어디까지 찍혔나 모르겠습니다. 일단 핸드폰으로 찍어봅니다. 이곳저곳 사람들이 수시로 튀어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해요. 천천히 갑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배방읍 행정복지센터를 출발해서 예산 탈해사를 다녀왔는데요. 6명이서 재밌고 신나게 잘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하루 종일 바람이 많이 불어서 영상이 바람소리 때문에 좀 시끄럽긴 한데 어쨌든 날씨는 맑아 잘 다녀온 것 같고요. 라이딩 거리는 집에서부터 왔다 갔다 포함하면 대략 80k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라이딩 시즌이 다가온 것 같고요. 모두들 즐거운 마음으로 안전하게 라이딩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또 좋은 곳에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